네, SB에듀스톡의 SB입니다. 오늘 종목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제주반도체 이거 공식으로 가져가진 않았는데 제가 수강생분들과 그리고 브리핑 뭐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그리고 지금 해당 유튜브와 그리고 그 종목 리뷰에 지속적으로 이거 좋다, 이거 계속 들고 갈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기준으로 이렇게 추세도 깨지지 않았으니까 좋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보시면은 자, 추세를 딛고 올라서는 그림이죠. 네, 그런데 이거 개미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크게 올리기 힘들고 여기서 이제 익절을 하고 이제 또 계속 추세는 살아있으니까 요거 살아있는 거 끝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장대 양봉이 한번 터져 줄 거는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타이밍이 아닌 것 같다는 거. 그리고 지금이 타이밍이더라도 이제 상한가 또는 뭐 20몇 프로 이상 마감할 때 양봉 종배하면 된다. 그리고 상한가 따기 하면 된다. 그런 관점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어제 요 지지선에서 거의 계속 이제 매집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떨어질 때 거의 올인 수준으로 담았습니다. 왜냐면 요거 딛고 올라갈 게 뻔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한 12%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은 할 만하다. 하지만 이거를 뭐 엄청 크게 먹겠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떨어졌을 때 산다. 그리고 추세가 깨지지 않는다면은 계속 그 추세를 이용해서 한번 계속 해볼 만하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초전도체 관련해서 지금 씨씨에스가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요 하락분 좀 과감하게 깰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내려와주면 좋지 않나. 하지만 이게 뭐 거의 마이너스 한 15% 뭐 이럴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쉽게 건들지 마시라. 초전도체는 지금 현재 상황이 안 좋다. 지금 미장이 많이 하락했죠. 네. 그런데 미장이 하락을 하면은 이게 좋은 게 국내 증시는 하락 출발을 해서 상승을 하는 게 대부분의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어제 미장이 많이 하락을 했다가 이제 많이 또 복구를 하는 바람에 좀 안 좋아졌는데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반도체 쪽 괜찮은 것 같다. 네, 그리고 AI 반도체 이런 쪽을 한번 계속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네, 이렇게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어제 우진엔텍 또 매수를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스토캐스틱 가격에 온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뭐 홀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스토캐스틱 왔을 때 조금 과감하게 매수를 해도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일단 뭐 마스터님은 이제 어, 좀 홀딩을 하고 계시고 저 같은 경우는 좀 팔았습니다. 네. 거의 정리를 했고 근데 자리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이음봉 정도 만들어졌고 거기서 이제 반등이 나온다면 오늘이 반등 나올 자리이긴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이러면은 분할로 매도하시긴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번 장을 본다고 하면은 업종을 보면 코스닥도 지금 뭐 하락 출발했지만 괜찮죠. 네. 그래서 이거 추세 그대로 살아있고 어, 이거 모멘텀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거래 대금도 잘 빵빵빵 잘 터져주고 있고 그리고 이런 장에서는 빠르게 상한가 따라잡기 매매를 해볼 필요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테마를 아셔야 되고 그 테마 중에 상승률이 제일 높은 놈 그거를 매수를 해서 간다면은 그 다음날 수익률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SB에듀 속의 SB고 저희 지금 현재 신규 2기 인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무료 체험방 운영하고 있고 지금 뭐 9분 정도 계신데 어, 뭐 저희는 한 2기 수강생분들 한 10분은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재미있게 매매하면서 강의도 드리고 코칭도 드리고 그러면서 재미있게 주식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SBS 속의 SB였습니다. 감사합니다.